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인텔 측으로부터 끝판왕 데스크탑을 대여받았습니다. 바로 13세대 인텔 코어 i9 13900KS와 지포스 RTX 4090 조합인데요. 이야, 이미 이름만 듣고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컴퓨터 미쳤구나 하고 말이죠. 이 끝판왕 데스크탑은 테스트를 하라고 대여를 받긴 했는데 이미 성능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알고 있어서 상세하게 테스트를 하는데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떠올라 모니터를 4대 노빠꾸로 질러버렸는데요. 바로 쿼드러플 모니터를 세팅하기 위해서죠. 다중 모니터 세팅을 하기 전 여기저기 RGB가 번쩍이는 데스크탑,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예리한 관찰력을 갖고 계신 건데요. 최근 인텔이나 게임 관련된 오프라인 행사에 많이 다녀봤다면 한두 번쯤은 봤을 법한 데스크탑입니다. 저도 지스타 2022 인텔 레노버 부스에서 이 그래픽카드와 함께 메인 부스에 놓여 있었던 것을 봤었고, 그때 사양 거의 그대로 변경사항 없이 지금 저한테 와 있는데요. 쿠거 컨커 케이스의 측면과 전면에 인텔 커스텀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반짝반짝하고 딱 봐도 아, 고사양이겠구나, 이러한 느낌이 바로 들죠. 그리고 실제로 봐도 정말 크고 무겁습니다. CPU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프로세서라는 타이틀이 붙은 제품이기도 한데요. K가 붙은 모델명은 오버클럭이 가능한 제품이라는 것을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뒤에 S라는 알파벳이 더 붙었어요. 이건 스페셜 에디션을 뜻하는 거고요. 스페셜이니만큼 더 높은 boost clock으로 설정할 수 있는 프로세서입니다. 소비자용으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끝판왕 인텔 프로세서죠. 데스크탑의 스토리에 대해서는 이 정도 얘기를 해보면 된 것 같고, 오늘은 소비자용 인텔 끝판왕 CPU 바로 13세대 인텔 코어 i9 13900KS와 지포스 RTX 4090으로 조합한 데스크탑을 가지고 멀티 모니터 게임 셋업을 해보겠습니다. 활용될 모니터는 4K 해상도를 지원하고 다중 모니터 환경을 구축할 거라 사면의 베젤이 얇은 모니터를 알아보았고요. 이왕이면은 디자인도 조금 이쁘장한 그런 제품을 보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 눈에 띈 게 주연테크 V27UI M60 V2 이 제품이었습니다. 하단 베젤이 1mm가 더 크다고 했는데 역시 모니터 리뷰 영상은 아니니까 요쯤에서 마무리를 해보기로 하고요. 싱글 모니터 환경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환경일 겁니다. 데스크탑 하나에 모니터 한 대를 붙여서 쓰는 경우죠. 해당 환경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굳이 제가 정성스럽게 설명한다 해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테니까 더 언급하진 않을 거고요. 싱글 모니터 환경에서 13세대 인텔 코어 i9 13900KS와 지포스 RTX 4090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벤치마크를 통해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3D마크는 벤치마크 툴 가운데서 가장 유명하죠. 성능은 말해서 입 아픕니다. 예산이 넉넉해서 무조건 하이엔드로 가야 한다. 인텔과 엔비디아를 조합한다면 현재 나오는 성능과 비슷할 거예요. 오버클럭이나 undervolting을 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진짜 아름다운 점수입니다. 시대벤치의 경우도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아서 P코어 5600MHz, E코어는 4300MHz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진짜 아무것도 안 만졌는데 싱글 코어는 2200점이 넘고 멀티코어는 4만 점이 넘습니다. 다음은 크로스마크인데요. 생산성, 창조성, 반응성을 테스트하는 벤치마크입니다. 어쨌든 쉽게 비교가 가능한 제품이 있어야 하니 M1 맥스 프로세서와 비교해보면 한 1.5배에서 최대 2배가량 차이가 나게 됩니다. M1 맥스도 굉장히 좋은 프로세서인 건 맞지만 설계와 공정도 다르고 제조사도 다르고 바탕이 되는 운영체제도 다르죠. 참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게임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최고 사양, 최고 옵션에서도 가장 잘 돌아갑니다. 이 모니터가 4K 모니터인데 전혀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온도 또한 무척이나 안정적이었습니다. 깡성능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굳이 DLSS를 설정해둘 필요도 없고요. 집컴이며 PC방이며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일반적인 구성이기 때문에 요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듀얼 모니터부터는 다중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한쪽 화면엔 게임을 틀어놓고 나머지 화면엔 유튜브를 켜둔다거나 웹페이지를 켜둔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업무를 할 때도 듀얼 모니터는 이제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집에서나 회사에서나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죠. 보통 모니터와 그래픽카드 후면에 입출력 단자만 연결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게임 환경에서는 어떨까요? 역시 많은 게임에서 지원하는 편이죠. 물론 100%는 아닙니다. 좌우가 길어진 만큼 위아래가 잘려서 화면이 확대되어 보인다거나 오버워치2의 경우는 21대 9 사이즈까지만 지원하기에 양끝단에 letterbox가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듀얼 모니터를 초과하는 세팅을 지원하는 게임을 한다면 와이드한 모니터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트리플 모니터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팁이 하나 있는데요. 베젤 사이즈에 따라서 그 경계가 굉장히 어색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영상이나 이미지가 베젤만큼 떨어져 보이는 거죠. 이때는 엔비디아 컨트롤 패널, 엔비디아 제어판이죠. 여기에서 베젤 보정 기능을 활용하여 이 간극을 줄일 수 있는데요. 엔비디아 컨트롤 패널에서 서라운드 physics 구성을 클릭하고 서라운드 구성에서 디스플레이 span하기가 처음에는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체크를 해주고 구성을 누르면 모니터를 설정할 수 있는 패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측에 베젤 교정이 보이죠? 여기에 본인이 환경에 맞는 숫자를 넣으면 되는데요. 10씩 올려가면서 맞추다 보면 눈에 맞는 숫자가 있을 거예요. 이걸 선택한 후에 적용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런데 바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다시 엔비디아 서라운드 설정 패널에 가서 해상도를 보면 베젤 교정됨 이라고 뜨는 해상도가 생긴 게 보이는데요. 이것까지 설정해 주고 적용을 해야 베젤 사이즈에 맞게 적용이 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베젤이 너무 넓다면은 너무 많이 잘라야 되기 때문에 어색하지만 가장 기본으로 두고 활용을 해도 무방합니다. 트리플 모니터, 여기서부터는 매니아들의 영역이죠. 제 주변에서도 듀얼 모니터까지는 많이 보이는데 트리플 모니터 셋업은 생각 이상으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넓은 공간이 필요하고 비용도 부담이기 때문이죠. 설정은 똑같습니다. 일단 모니터 3대를 그래픽카드 포트에 전부 연결해주고 전원을 누르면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 윈도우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1번, 2번, 3번 위치를 확인하고 원하는 순서에 맞게 설정해주는 거, 여기까지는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죠. 마우스로 연결은 되고 윈도우 창도 자연스럽게 넘어가지만 정확히는 하나의 모니터당 한 공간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서라운드 설정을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주 모니터만 화면을 띄우게 되죠.
역시 듀얼 모니터와 마찬가지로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서라운드, physics 구성을 클릭하고 서라운드 구성에서 디스플레이 span하기 체크해준 후에 설정으로 들어가서 모니터를 묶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광활한 사이즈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진짜 사람들이 왜 트리플 모니터로 레이싱 게임을 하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몰입도 자체가 다릅니다. 내 시야 대부분이 게임 환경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모니터를 피벗시키고 서라운드 세팅을 하면 어떨까 하고 말이죠. 피벗이 지원되는 스탠드라 모니터를 세워두고 세우면서 윈도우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방향을 세로로 또 설정을 해줬습니다. 이 과정이 전부 끝나면 다시 엔비디아 제어판의 서라운드 세팅으로 가서 아까와 같은 과정을 반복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쪽엔 직캠을 틀어놓고 나머지 화면에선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죠. 그리고 게임이 대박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가 와, 가로로 세대 놓는 것보다 훨씬 더 몰입감이 높았습니다. 화면으로 봐서 작아 보이고 애매해 보이는데 정말 실물로 마주해야 훨씬 크고 내 시야를 전부 감싸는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 합니다. 여기서도 디아블로4 안 해볼 수 없겠죠. 디아4도 대박이었습니다. 4K 모니터를 3대 쓴 거잖아요. 화면의 미려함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이 도트가 보이지 않는 해상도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로 모니터를 촬영하는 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최대한 가까이에서 찍어서 보여드리긴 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의 느낌이 100% 전해질지는 잘 모르겠네요. DLSS를 설정하지 않아도 60프레임 살짝 넘기기 때문에 DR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GPU, CPU 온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세워진 3대의 모니터를 줄자로 재보니 대략 121cm 정도 되더라고요. 약 6.5K 해상도에 47인치 수준의 모니터가 된 셈인 건데요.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5와 디아블로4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좀 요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쿼드러플 모니터 세팅만이 남았죠. 트리플 모니터 옆에 하나를 더 붙여주면 되고 세팅 역시 윈도우 디스플레이에서 설정해주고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서라운드 세팅을 통해 4대의 모니터를 하나로 묶어주면 됩니다. 베젤 크기만큼 떨어져 있는 화면이 어색하게 보인다면 이 역시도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베젤 보정을 하면 됩니다. 오버워치2가 21대 9 비율까지 지원하거든요. 그 덕분에 이렇게 세워서 게임을 하게 되면 오버워치를 거대한 크기에서 즐길 수가 있고요. 위아래 살짝 letterbox가 생기긴 하는데 게임을 하면서 letterbox가 거슬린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디아블로4 역시도 정말 미쳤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우선 이 해상도가 흔히 8K라고 불리는 해상도라고 볼 수가 있고 줄자로 대략 152cm 정도 나왔으니 약 60인치 수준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된 셈이거든요. 트리플 세팅부터 계속하는 말이긴 한데 실물로 보잖아요? 지립니다. 갈아입을 팬티 하나 더 가지고 오세요. 해상도가 해상도이니만큼 프레임은 평균 50프레임 중반대가 측정됩니다. 여기서 엔비디아 DLSS를 품질로 놓고 설정하면 해상도의 뭉개짐은 거의 못 느낄 수준인데 대략 15프레임 정도 향상이 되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평균 60프레임 중반을 넘기고 하위 1%도 60프레임을 방어하면서 모니터 주사율을 100% 쓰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프로세서의 하위 프레임을 방어하는 능력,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미쳐버린 성능과 DLSS가 조합이 되니까 말도 안 되는 해상도를 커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디아블로4를 위한 궁극의 CPU라고 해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테스트죠. 다만 디아블로4의 게임 화면을 잘 보면 우측이 잘려있더라고요. 이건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재부팅도 해보고 해상도 세팅을 해봐도 저 부분은 잘려있는 것으로 보아 디아블로4에서도 아직은 지원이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닌 듯하다, 좀 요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레이싱 게임은 더 대박이었습니다. 진짜 이거는 제가 압도당했습니다. 단순히 화면이 크다는 걸 넘어서 이 픽셀이 말도 안 됩니다. 8K잖아요. 중앙의 줄이 가장 거슬리긴 했는데 FPS와는 다르게 정확히 한 점에 딱 맞춰야 하는 게임은 아니라서 너무 인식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플레이는 가능하겠더라고요. 역시 게임은 장비빨이라고 단순히 이기기 위한 장비빨보다는 내가 게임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고 더 몰입감을 높여서 즐길 수 있고 이러한 환경적인 요소에 변화를 주기 위한 장비빨은 다중 모니터가 가장 체감이 심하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달라요. 다릅니다. 이렇게 한 대의 모니터부터 네 대의 모니터까지 세팅을 해보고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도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쿼드러플 모니터는 처음 세팅을 해본 거라 무척이나 신선했는데요. 화면을 피벗시켜서 세로로 맞춰두고 4개의 화면을 엔비디아 제어판에서 서라운드로 묶어서 하나의 화면처럼 활용했는데 이게 흔히 말하는 8K 화면이더라고요. 디아블로4 할 때에도 진짜 미려함이 말도 안 됩니다. 4K 60인치 모니터와 픽셀 밀도 차이가 꽤 날 거예요. 이렇게 트리플과 쿼드러플 모니터를 세팅하면서 특히 재미가 있었던 건 몰입감이 높아지는 게임류, 레이싱 게임을 하면서였습니다. 과장 조금만 더 보태서 스티어링 휠만 세팅이 된다면 정말로 현실에 있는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 느낌이 들 것 같았습니다. 오버워치2 같은 슈팅 게임에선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주사율이야 60Hz니까 이 문제는 제외하고요. 화면이 한눈에 들어오는 27인치, 거리에 따라서는 최대 32인치까지가 마지노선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 조준선 표시도 문제죠. 베젤에 맞춘다고 해도, 베젤 상관없이 화면을 출력한다고 해도 이 조준선 자체가 애매해져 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간과한 게 있는데요. 사면이 얇은 베젤만 단순하게 고집을 했었는데요. 지금 모니터는 외곽이 흰색이잖아요. 이게 은근히 눈에 계속 밟히더라고요. 차라리 전부 다 검은색이었다면 경계가 애매해지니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흰색은 경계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창살에 막힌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데스크탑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다중 모니터를 활용할 때 당연히 VGA, 우리가 그래픽카드라고 얘기하는 제품이 제일 중요합니다. 구형 제품이거나 체급이 낮은 그래픽카드라면 후면 포트가 부족한 경우도 있고 이 성능 자체가 부족한 경우라면 다중 모니터 환경이 쾌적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환경에 13세대 인텔 코어 i9 13900KS 같은 끝판왕 제품을 무조건 쓰라고 권유하는 건 아닙니다만, 테스트를 하면서 무척 쾌적했거든요. 프로세서의 성능도 그래픽카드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데이터 처리와 분배에 있어서 당연히 프로세서의 성능이 좋으면 좋을수록 빠르게 처리할 수가 있을 테고요. 특히 모니터를 여러 대 쓰는 환경이라면 프로그램도 당연히 여러 개가 실행될 가능성이 높죠. 크롬의 페이지가 수십 개씩 있고 백그라운드엔 영상이나 음악이 돌아가고 있고 메인으로 활용하는 무거운 프로그램이 한 화면에 가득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일러스트나 포토샵도 켜져 있을 수가 있고요. 벌써 웬만한 컴퓨터로는 버겁다는 느낌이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CPU 병목이 생기면 그래픽카드 성능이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CPU의 성능이 그래픽 처리 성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게임을 할 때 CPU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1프레임이라도 놓치기 싫다, 좀 그런 분들에게는 13세대 인텔 코어 i9 13900KS 이러한 끝판왕 제품 당연히 추천드려야겠죠. 물론 지금은 재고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환경을 통해 활용해보면서 인텔 끝판왕 프로세서다운 모습이었다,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약간 아이러니하긴 한데 그래픽카드하고 CPU는 크게 부럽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케이스는 조금 탐나네요. 반짝반짝해.